구석에 몰리는 순간 거기가 지옥이거든요. 야, 반격기, 저게 히트가 최근에 고평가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공대공 싸움에서 저 반격기 성능이 너무 좋거든요. 근데 구석이에요. 구석이에요. 아, 너무 잘 흔들어요. 중간단을 너무 잘 흔들고 여기서 과감하게 스파킹 그냥 펴면서 나올 수도 있는데 아 거리를 이만큼 걸리면 스파킹도 못쓰는데요 아, 프렌즈 실드 자 16코 앞에 세워주면서 빠져나왔죠 자 잘했어요 거리를 좀 많이 벌렸기 때문에 16코로 어시트자 고기방패 세운 다음에 빠져나왔는데 아 근데 다시 구석으로 가요 자 그래도 첫 번째 탈출할 때 구석 탈출할 때 그렇게까지 큰 타격은 없었습니다. 또물르나요 16호 리플렉트 싸게 맞고 나왔어요. 자 이번 이렇게 그그 동안의 카지노코 선수의 셋업과는 좀 거리가 먼 셋업을 하거든요. 조금 더 멀리 떨어져서 셋업을 합니다. 이유가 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자, 카지노코 선수가 다른 선수들에게 하던 셋업보다 거리를 좀더 벌리면서 하고 있어요. 자, 받은 타격 거의 없이 오히려 리벤지 어설트 때려넣고 있는 소니폭스. 자, 도구라 선수가 저 셋업을 빠져나올 때도 16코 어시스트를 부르면서 빠져나왔거든요. 거리를 벌리는 게 아마 16코 어시 때문일지도 모르겠네요. 아직 정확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아, 근데 이건 죽었는데요? 아, 아 피해를 별로 안 받다고 생각한 순간, 베니싱이 약간 높게 가드되면서, 데미지가 엄청나게 들어갔습니다. 아, 역가드에서 드래곤 러시까지는 성공시켰는데 자3개이지 일단 구석에서 3개이지로 스파킹 없는 오천크스거든요 중단 이후에 어각킹 교대 리셋 계속 노립니다 일단, 스파킹을 가지고 있거든요. 와, 과감하게 대시 약 삐벼주는 소니폭스. 정말 과감하게 초대시 사용하는데요. 저 정도로 초대시 사용하기는 사실 많은 용기가 필요한데 엄청나게 과감한 운영 보여주는 소니폭스 하지만 하단가드가 열렸네요. 어시스트 콤까지 돌려주면서 1게이지로 마무리할 카드 어, 놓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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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전하게 2게이지까지 사용해주네요. 보였다, 자, 그래도 16호가 음, 혼자서 3대0 상황, 3대1 상황 역전한 적, 적 있거든요. 월드그 1 에보에서 1 3대0 상황, 3대1 상황 역전한 경력이 이이 있습니다. 소니폭스. 소니 아, 아그 넘어가는 척 정가드 중단이네요. 아프죠. 저렇게 때리면 아파요. 오, 뭔데요? 자, 리셋, 근데 알죠? 비게이지가 없었기 때문에 리셋이 약간 뻔한 상황이었습니다. 스파킹 끝까지 아껴보는데 언제까지 아낄 수 있죠? 도너츠, 스파킹 드디어 켜네요. 와. 아니, 공중초대식 가드한 다음에 바로 저기서 커맨드라뇨. Sonic 운영합니다. 짜게짜게 운영하는데 자잘한 타격들이 이어지면서 반격 턴을 날려버리고 있는 소닉 폭스. s 짜잘한잔타격 운영을 자, 따라 따라잡기가. 어, 정가드 역가드 계속 섞는데 아, 결국에는 자기도 자신의 자, 히트 확인을 못하고 있어요. 정말 비정상적으로 섞고 있는 거거든요, 기본기를. 자, 어퍼가 발동되기 전에 커잡이 들어가긴 했는데... 어, 이제 돕니다. 아, 어어, 저 상황에서! 잡기를 풀어내는 소닉콕스 근데 아직까지 모르긴 해요. 어, 이타부터 맞아서 죽는데요, 이거? 아직까지 모르긴 해요. 아직까지 모르긴 합니다. 아 근데 과감하게 저 중발 길이 보세요. 이야, 처음부터 서로 중공격을 깔아놨는데, 이야, 청년 오반의 발이 길이가 훨씬 길었네요. 한 아, 세트 먼저 가져간 카즈노코. 아 매치 포인트라네요. 2선이네요 결승도 2선인데 자, 리플렉트 이후에 구석에서 타격 주면서 빠져나오는 소닉 폭스. 아 점프 공격 허용하면서. 구석으로 몰리겠는데요 자, 이제 또 다시 시작할 겁니다. 어, 교대를 선택하네요 자, 셋업이 잘안통 한다고 생각했는지 교대를 선택한. 아, 좋아요. 게 이기 때문에, 리벤지어, 설트 셋업 할수 있습니다. 자, 리벤지어설트 세트업하고 so, 앞대시 하면 1게이지까지 찰 거거든요. 관성주면서 1게이지 찰 텐데 공격 옵션을 아, 자, 일단 어, 좋아요. 자, 잘락 갔죠? 자, 스파킹까지 없는 상태에서 이 정도 타격은 굉장히 유의미합니다. 어시스트 쿨 최대한 돌리면서 이중시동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엄청나게 나와요. 자, 있는 게이지 다 투자해주면서 오천크스 끊어냅니다. 자, 중시동으로 때렸기 때문에 어시 쿨두방 돌리면서 기 게이지 수급 데미지 모두 성공시킬 수가 있었죠. 자, 체력 많은 아 예상했네요 자 교대를 어떻게 예상한 거죠 강 머신건 깔아놔서 자, 데미지 나옵니다 어 히트가 이렇게 끊기면 자 그래도 남은 캐릭터들 이 적패입니다 이 적패에 스파킹 까지 혼자 보유하고 있어서 할만해요 좋아요 와 역가드 넘어가는 척 정가드 초대시를 했는데 자 무적기가 피해지면서 아어 근데 다시 한번 야금야금 이득 가져가고 있는 카지노코 아 어, 잡았네요 자 일단 이번 세트는 소닉폭스 선수가 많이 유리합니다 야무치가 사실 솔로 성능이 나머지 두 캐릭터에 비해서 그렇게까지 높은 건 아니거든요. 자, 데미지 일단 야금야금 조여 셋업하기 좋은 위치로 불러드린 다음에 자 막아냈어요 어! 약을 비비네요 자 낭아풍풍권을 예측하고 자 2강에서 저렇게 낭아로 연결이 되는데 이걸 비비네요 과감하게 했죠 와 좋아요 자 이번 세트는 소닉폭스 선수가 가져갑니다 1, 1, 3 1, 1 1, 3 아, 아, 5천 크스를 그그 끊어내니까 어 그래도 정말 역겨운 장면은 안 보이니까 너무 속이 시원하네요. 아, 긴장되는 순간 소닉 폭스 자, 마지막 세트입니다. 아, 이번에는 아, 구석으로 가겠는데요. 구석으로 가겠는데요. 아, 저거 한번 막히면 어시쿨 돌아요. 빠져나와야 돼요. 그쵸? 어시스트 쓰면서 자리 바꿔주고 좋아요. 자리를 꾸준히 바꿔줘야 됩니다. 아, 어, 반격기, 소닉폭스 구석에 오청크스 미플렉스 쳐봤자 소용없죠. 아, 근데 무적기, 무적기? 무석 빠져나오는 소니폭스 오, 자, 무적기로 단체력이기 때문에 체력 전부 다 회복됩니다. 안에 들어가면 저 체력 자, 손실을 안 입은 거거든요. 이번 셋업에 스파킹 써야 되지 않을까요? 스파킹 썼죠. 이 스파킹 시간만 잘 버티면 되는데 중시동이라뇨? 중시동 데미지 보세요. 아니, 저 미친 데미지 보세요. 버, 데미지 뭐죠? 아니, 아니, 아 강제 교대까지 당해요. 아, 아 경기가 한 번에. 자 일단 기계이제 하나씩 바꾸면서 빠져나갔고, 아 어, 어, 짧아서 살았어요. 짧아서 살았는데 산 거에 만족하면 안 돼요. 빨리 뭔가. 근데 아 끝날 타이밍 기다려서 싸게 맞기 이건 기계이지 없는 거 보고 판단한 건데 좋은 판단이었죠. 자5 0 0스 기계이지가 없었기 때문에 저 상황에서 맞아도 콤보로 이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자그 상황에 그런 판단을 하고 바꿔주네요. 자 버독 안에 살아있으면 특급 감초거든요. 특급 감초? 버독 어시스트가 굉장히 성능이 좋기 때문에. 자 히트 불러주면서 잡기 심리 보세요 어시스트 깔아주면서 드래곤 로시하니까 가즈가 굳을 수밖에 없죠 이거는 역심리예요 역심리 아 일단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면 셋업의 파괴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어시스트 두번 돌리면서 하는 그 셋업이 무서운 건데. 자, 거기다 타격까지 가져가요. 3개의 지 차요. 아, 어, 근데 여기서 버독을 부르나요? 약간 위험 부담이 있지 않나요, 이거는? 버독 체력이 없습니다. 요거 안 좋은 선택일 수도 있어요. 자, 바로 바꾸죠. 자, 셋업까지만 일단 해보고. 아 히트 확인 잘해주는 소닉 폭스 잡았네요. 오천 크스 끈결. 자 소닉 폭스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 저걸 히트 확인을 하네요. 아 속이 시원합니다. 아직 끝나진 않았는데 아 최근에 그 계속 저 오천 크스 조합에서 보면서 되게 역겨웠거든요. 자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에요 어 역가드 다시 한번 역가드 근데 이러면서 기계이지두개나 썼어 두개나 썼는데 자 점점 화력은 줄어들 겁니다 자 빠져나오면서 히트로 건져올리는 소닉폭스 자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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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벤지 어설트 하면서 16호 체력회복까지 이거는 진짜 순전히 피지컬을 활용한 필드 압박 싸움, 그리고 순간적인 판단으로. 와, 이것도 역가드로. 역가드로. 데미지가 살짝 부족하긴 한데. 자, 데미지가 살짝 부족하긴 할 거예요. 오, 어, 나오네요. 자, 땅 딜이 나와주면서. 자, 지난 주말에 이어서 다시 한번 카지노코를 꺾어내는 소니폭스. 아 어, 진짜 잘하네요. 진짜 잘해요. 정말 저날먹 압박을 와, yeah. From star, almost... 와 다시 한번 꺾어내면서 right? 소밍폭스 선수가 자, 도쿄, 도쿄 국제 영화제 control. 슈퍼 초청전 Evo 우승자로 결정됩니다. Oh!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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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포먼스. <웃음>